에베소, 로마 아시아 속주의 중심 도시, 상업과 종교, 문화가 뒤섞인 활기찬 도시였지만 그 한가운데에는 거대한 여신 아르테미스 신전이 있었다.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꼽히는 그 신전은 에베소의 자부심이자 경제의 심장이었다. 그리고 그 도시 한복판에 바울이 발을 디뎠다. 그의 복음은 곧 도시의 공기를 바꾸기 시작했다. 바울은 먼저 회당에서 석 달 동안 복음을 전했다. 그러나 일부 유대인들의 완강한 거부로 그는 두란노 서원으로 옮겼다. 거기서 날마다 말씀을 가르치며 2년 동안 사역을 이어갔다. 그 결과 아시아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이 다 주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 바울을 통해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났다. 손수건이나 앞치마만 얹어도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갔다. 그러나 부흥은 곧 도시의 반발을 불러왔다. 아르테미스 신전 은장식을 만들던 장인 데메드리오가 동료 장인들을 불러 말했다. 이 바울이 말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은 신이 아니라 하니 우리의 생업이 위태롭고 위대한 여신 아르테미스의 영광도 잃게 될 것이다. 분노한 군중이 연극장으로 몰려가 위대하다, 에베소 사람의 아르테미스여를 외쳤다. 도시는 혼란에 빠졌고 바울은 제자들에 의해 가까스로 그곳을 떠났다. 에베소 사역은 몇 가지 중요한 신학적 교훈을 준다. 복음과 문화 충돌. 복음은 단순한 종교 활동이 아니라 우상 숭배와 경제 구조, 도시 문화 전체를 변화시킨다. 지속적 제자훈련. 두란노 서원 사역은 초대 교회의 성경학교 모델이었다. 단기 이벤트가 아닌 꾸준하고 깊이 있는 가르침이 부흥의 기초였다. 영적 권위와 기적. 바울의 사역은 단순한 논리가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뒷받침되었다. 에베소의 부흥은 단순히 숫자가 늘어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도시 전체의 가치 체계를 바꿔놓았다. 그리고 그 변화는 기존의 질서를 위협했다. 오늘날 복음은 여전히 도시와 문화의 한가운데로 들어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다. 그 길은 때로 반발과 충돌을 불러오지만 그것이 복음의 본질이다.